물건들이 문제가 엄청 많은 거예요. 자기네 마음대로인 것 같아요.
말도 안 되는, 저는 백만 원 이상,
버린 것까지 생각하면 한 거의 한 백만 원 이상 될 것 같아요.
초저가 타이틀을 걸고 육 년 전에 한국 시장에 진출한 중국 쇼핑 플랫폼. 하지만 그 실상에 분노하는 소비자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만 메가암페어를 구매를 했는데 뭐 오천 메가암페어도 안 되는 제품이 도착을 했고 사용 중 폭발했습니다. 화재가 날 경우도 있었고,
충전 중에 갑자기 폭발한 보조 배터리. 빨리 발견하지 못했더라면 화재로까지 이어질 수 있었던 위험한 상황.
두 번째는 시계, 시계가 자동적으로 혼자서 움직이는 시계도 봤고,
심지어 손을 대지 않아도 스스로 화면이 움직여서 기능에 하자가 있는 불량시계도 판매 중이었죠. 같은 플랫폼에 피해를 입었다는 또 한 사람을 만났는데요.
피카츄 모양의 피규어를 샀어요. 이제 처음에는 판매자가 이제 메시지를 보냈더라고요. 재고가 없다. 어, 안 그러면 그냥 취소를 해라. 그러니까 알았다고 하더니 배송이 된 거예요.
분명히 캐릭터 피규어를 주문했는데 도착했던 물건은 바로 네일 스티커? 이게 피규어인가요?
어떻게 된 거죠?
애들이 손톱에 붙이는 네일 스티커가
심지어 머리가 없는 피규어와 화면이 반만 보이는 유에스비 허브가 배송된 적도 있었다고요. 그렇다면 환불을 마땅히 받아야 되겠죠.
제가 이제 환불 신청을 해요. 이제 고객센터 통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 판매자랑 먼저 협의를 해라. 판매자한테도 가 이제 그 솔루션을 보내줘야 얘가 이제 수락을 하냐 마냐 이거를 정해진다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먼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서로 미뤄요.
채팅 상담이 고객센터 역할을 하는 소비자와의 거의 유일한 소통 창구인데요.
한국분 상담원하고 통화를 연락이 되더라도 이름은, 이름은 한국 이름으로 채팅방에 한국 상담원처럼 되어 있는데 그분도 어, 동문서답합니다.
아니 이게 정말 한국어인가 싶을 정도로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서 대화가 잘 되질 않습니다. 고객 상담창 맞나요?
반품 송장이 있잖아요. 이 송장이 그대로 이제 그 배송 조회를 해보면 분명히 이제 창고에, 인천에 있는 창고에 이제 배송 완료가 됐다고 나오는데 거기서는 이제 물건을 못 받았다.
지금은 무조건 인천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 플랫폼에서 공통적으로 안내받은 반품 배송지는 인천에 있는 한 물류창고로 확인됐습니다. 분명히 보냈다는 물건이 대체 어디로 사라지는 걸까? 그곳에 가봤습니다.
네네. 혹시 이거 알 반품들인가요?
네, 그래요.
아, 네. 좀 많이 들어오나요, 여기?
아유, 뭐, 알다시피 이렇게 뭐, 하루에도 뭐, 수백 개씩 오니까.
아, 이게 다 반품이에요?
네, 그렇죠.
플랫폼 물류 담당자를 만났는데요.
저희는 그냥 창고 보관? 입고 됐다 안 됐다, 검수됐다 안 됐다 그 정도밖에 답변을 못 드려서 저희가 씨에스 담당도 아니고 아이티 직원도 아닌데 사실 그거를 환불됐냐 안 됐냐 그거를 일일이 답변 드릴 수가 없어요.
위탁업체이기 때문에 전혀 모른다는 답변. 그렇다면 이 중국 쇼핑 플랫폼에서는 소비자들의 이 같은 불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 해당 기업의 한국 지사에서 담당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네.
네, 올라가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
담당자는 바로 연락을 준다는 말만 남긴 채 다시 자리에 나타나지 않았는데요. 결국 여러 번의 요청 뒤 메일로 아홉 개의 질문을 작성해 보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 쇼핑 플랫폼 측은 손상 제품은 백 퍼센트 환불 절차를 밟았고 앞으로 고객센터를 확장하고 한국인 상담 인력을 증원하는 등 서비스를 개선 중이라는 입장만 밝혔죠. 또 이 쇼핑 플랫폼에서는 국내 유통이 엄격하게 제한될 뿐만 아니라 통관 금지 품목으로 해외 직접 구매가 불가능한 물품들도 그대로 노출돼 있었는데요. 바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 플랫폼에 대한 소비자들의 불만이 점점 폭증했고 그중에 반 이상이 오배송과 상품이 누락되는 등의 계약 불이행 건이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의 그러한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가 접속을 했을 때 그런 사실을 알 수 있게 적극적으로 알려야 되는데 지금 이제 그런 점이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증가하고 있는 한국 소비자들의 피해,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근데 입장업체는 중국 업체거든요. 업체에 대한 사실 처벌 조항이 사실 없다는 얘기. 법 적용 여부를 좀 검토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
국내에서는 이제 전자상거래가 칠 일 이내 교환이나 환불을 해주도록 하는 이제 청약철회라는 이제 규정을 갖고 있는데, 그런 규정들을 제대로 지키고 교환이나 반품에 있어서의 부분들도 소비자의 권리가 철저히 지키도록 법 제도적인 부분들을 만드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유해한 제품들이 유입되는 부분에 대해서 모니터링 같은 부분들을 굉장히 강력하게 좀 적극적으로 차단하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